고기 먹을 때 빠지지 않는 쌈채소 중 하나인 상추. 맛도 좋지만 건강에도 좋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상추의 다양한 효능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효능은 심혈관 질환 예방. 상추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며 칼륨, 칼슘, 마그네슘 등의 미네랄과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등의 항산화 성분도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능을 발휘하는데요. 먼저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주어 이로 인해 동맥경화, 고혈압, 심근경색 등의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여 혈전 생성을 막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기도 하며 풍부한 칼륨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그네슘 역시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조절하는 데 기여합니다. 두 번째는 다이어트 효과. 상추의 쓴맛을 내는 락투카리움 성분이 신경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시켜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으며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뛰어납니다. 칼륨이 체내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시키는 데 도움을 주며 부종을 완화시키는 효과도 있어요. 세 번째는 소화기관 건강 개선. 상추는 유익한 장내 박테리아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를 함유하고 있어 소화관의 미생물 균형을 조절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수용성 및 불용성 섬유질도 풍부하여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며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돼요. 뿐만 아니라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 A, C, E 및 베타카로틴이 풍부하여 소화관의 염증을 줄이고 소화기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면역체계 강화. 상추 속 비타민 A는 눈 건강뿐만 아니라 면역체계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감염과 싸우는 백혈구의 생산을 촉진하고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연, 철, 마그네슘 등의 미네랄은 면역체계의 기능에 관여합니다. 아연은 백혈구 생산과 항체 생성을 돕고 철은 적혈구 생산에 참여하여 산소 운반을 원활하게 해주며 마그네슘은 스트레스 반응을 조절하고 면역체계 세포의 활동을 돕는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데 좋아요. 오늘은 이렇게 상추의 다양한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건강을 위해서 상추를 챙겨 드셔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